자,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제가 하동 벚꽃 축제 현장이 펼쳐지는 하동에 왔습니다. 십리먼길이라고 해서 섬진강이 펼쳐지고 구례에서부터 내려왔는데요. 내려오면서 벚꽃이 굉장히 많이 피고 그런 것을 눈으로 직접 봤습니다. 이렇게 섬진강의 그 물줄기를 따라서 천천히 하동으로, 구례에서 하동으로 내려오는 그 벚길이 굉장히 뭐라 할까, 시원하고 봄바람이 넘실거리는 그런 길이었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또한 저 밑에 화개장터에서 또 이곳까지 펼쳐지는 그 또 벚길 또한 멋진 벚꽃길이었다, 그런 느낌이 듭니다. 오늘은 이 권대장 티하우스에서 권대장님과 함께 홍차에 대한 이야기를 시작할까 합니다. 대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이렇게 또 뵙게 돼서 고맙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권대장님께서 이곳에 정착한 또 얘기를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예.
저는 원래 충북 출신입니다.
아, 그러세요?
충북 출신이고요. 예, 이제 어려서부터 이제 등산이라고 하는 이제 산악인으로서 이제 자리매김도 됐고 또 나름대로는 산악인으로서 일가도 이뤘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산악인으로서 이제 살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산 아래 내려오면 사찰에 계신 스님들하고 교류를 하게 되고요. 네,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이제 어린 시절부터 차를 접하게 됐습니다.
아, 그러세요?
예, 그때는 이제 뭐 스님들이 주시는 차니까 뭐 이 차가 무슨 차냐, 뭐 어떤 맛이다 평가할 줄도 모르고 주면 주는 대로 그렇게 이제 차를 스님들로부터 대접을 받았습니다.
예.
그렇게 알게 된 차가 제가 이제 산악인 생활을 제가 98년도에 이제 한국에서 활동을 접고 중국에 갔었습니다. 이제 2001년도에, 이제 99년도에 이제 중국을 갔습니다. 그래서 중국에 있는 산들을 좀 나름대로 섭렵도 하고 또 이제 중국이라는 나라가 워낙 광대하니까 우리가 그때 당시에 이제 중국하고 교류를 하기 시작을 했고, 그래서 사실 이제 중국은 제가 92년부터 이제 중국을 다녔는데 한국하고 중국하고 수교하자마자 그때 놀랬던 그 뭐랄까요? 광활함에 사실상 매료가 됐었습니다. 워낙 국토가 방대하니까. 예, 그래서 이제 중국을 택해서 갔습니다. 가서 이제 처음에 이제 만리장성 종주도 하다가 중국 공안에게 제지를 받기도 했고, 그 다음에 이제 혜초루트라 해가지고 옛날 우리 신라 혜초 스님에 관한 그 혜초 스님이 불교를 공부를 하시기 위해서 인도, 오늘날 인도죠. 그때 당시엔 천축국을 여행하면서 쓰신 왕호 천축국전의 그 내용을 읽고서 그 혜초 스님이 한 길과 똑같은 행보를 좀 한번 해보겠다 그래서 혜초 루트 종주를 들어갔었습니다.
아, 그러세요?
예.
네.
그래가지고 2000년도에 9월 3일 날 들어가서 제가 워낙 그때 당시에 그 뭐랄까요? 중국 지역의 그 환경도 열악하고 식사라든가 또 출발하기 전에 스트레스를 좀 상당히 많이 받았었습니다. 한국에서.
아, 그러세요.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본의 아니게 이제 위 쪽에 이제 문제가 생겼고 중국의 아주 오지 그 사천성 판지화라는 곳에서 <laughs> 수술을 하게 됐습니다. 예, 이제, 예.
아, 거기 현장에서 수술하셨다 이 말이구만.
예, 예, 예. 예, 꼭, 뭐, 한국으로 치면 꼭 야전병원 같은 데서 이제 제가 수술을 했는데.
예. 예, 예, 예.
그리고 수술을 하고 나니까 이제 그게 이제 움직일 수가 없으니까 또 6일 만에 퇴원을 해가지고 또 이제 다시 그 진행을 하다가 재발을 하는 바람에 제가 이제 부득불 이제 한국에 들어왔습니다.
예.
그때가 이제 2001년도에 네, 제가 이제 한국에 들어와서 그때 이제 처음에 이제 택한 게 이 지리산 익숙한 곳, 이곳에 가서 요양도 할 겸 터를 잡는 게 어떨까 해서 지금 저 지리산 지금 여기가 화개골 의신마을 맨 꼭대기 의신마을에다가 이제 터를 잡고 그곳에서 이제 요양도 하면서 차하고 그야말로 이제 차와 전적으로 다 벗어나게 됐죠.
예. 아, 예.
이제 뭐 그때는 이미 뭐 술도 안 먹고 그럴 때니까 늘상 차가 항상 곁에 있었고 또 차 만드는 것이 너무 매력 있고 그렇게 해서 이제 그 전에도 이제 차를 제다하는 법은 알고 있었습니다만 새롭게 이제 제다에 대한 뜻을 세웠습니다.
아, 그러세요?
네.
그래서 그렇게 해서 이제 차하고 인연이 돼서 또 여기까지 오셨네요.
네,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예. 오늘 올라오다 보니까 화개장터가 벚꽃이 만발해서, 예, 저는 벚꽃이 이제 갓 피었을 것이다 생각했는데, 저는 광주에 사니까 벚꽃이 지금 막 지금 피기 시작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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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예, 시내는 피기 시작했는데 여기는 활짝 피었네요.
거의 한 50% 정도. 네, 예, 그렇습니다.
예. 이번에 그 벚꽃 축제가 뭐 십리길 하동에 그러기도 하고 그러는데, 축제에 대해서 좀 아시는 대로 한번 얘기 좀 한번 해주시죠.
네. 네. 예, 예. 이제 제가 지금 화개 벚꽃 축제가 올해가 27회인가? 정확하게 제가 잘 기억은 못 했는데요.
연수가 아마 우리나라 진해군항제하고 그 다음에 쌍계사 벚꽃제가 아마 시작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 쌍계사 벚꽃 십리벚꽃길은 우리가 이제 쌍계사 십리벚꽃길이라고 하기도 하지만 또 다른 곳에서는 혼인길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혼인길.
예, 예.
예.
그래서 저 혼인길이라는 게 왜 그렇게 됐냐면, 헤어졌던 연인이 다시 만나서 이 쌍계사길을 걸으면, 벚꽃길을 걸으면 다시 합쳐진다 그래가지고, 예, 그래서 혼인길로 다 저희들이 이제 부르기도 합니다.
네. 예, 예. 아, 그러네. 예.
이제 아무래도 지금 많은 여타에 이제 뭐 전국적으로 다 벚꽃제를 많이 합니다만, 특히 쌍계사는 수령이 워낙 오래됐고요.
예. 네.
예, 또 그 나무의 그 자태가 뛰어나기 때문에, 그리고 꽃도 화려합니다. 왕벚꽃나무로만 주로 주를 이루고 있기 때문에 꽃도 크고 아주 밝은 흰색을 띄웁니다. 그래서 어느 벚꽃보다도 화려한 거로 다 이제 정평이 나 있습니다.
예, 그러구만요. 예. 아니, 제가 잠깐 보니까 이제 축제, 내일부터 축제 되는데 남진 가수도 오고 몇 분이 와서 이제 축제 현장에서 그 음악회도 하고 그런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그렇습니다.
예, 예. 그러시면 이제 이 홍차를 명장까지 하셨는데 올해는 홍차를 통해서 뭔가 뭐 이루시고자 하시는 뭐 꿈이 있다 하면은 올해 한번 어떻게 펼쳐 보겠다 그 얘기 좀 한번 해주세요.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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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이제 차를 본격적으로 다 만들기 시작한 게요. 2009년, 2006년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차를 만들기 시작을 했고요. 업으로 다 삼았습니다. 이제 사실은 제가 이제 지금 우리가 말하는 이 차보다도 예전에 이제 꽃을 가지고 이제 음료화 시키는 그런 작업을 예전부터 했습니다. 그렇게 하다가 이제 지금 2009년도에 제가 그 본격적으로 다 이 차 산업에 뛰어들었습니다. 어떻게 보면 2005년도서부터 차는 쇠퇴기였었거든요. 그래서 그때 당시에는 사람들이 차를 만들던 분들도 전부 손을 놓을 때입니다. 예, 안 팔려가지고 팔리지도 않았고, 그래서 그때 저는 이제 희망이 있다고 보고 차를 시작을 했습니다.
아, 그래서 예, 예,
이제 제가 2001년도 의신에서 차를 만들면서 제가 특허 출원을 했었습니다. 제다법에 대한. 그게 이제 한국 차이면서도 중국의 정산소총이라는 회사가 만드는 그 차가 있습니다. 홍차가.
예,
거기에서는 이제 백송을 그 백송 수수로다가 훈연을 해서 연기로다 가향을 시켜서 차를 만드는 그 홍차 제다법이 지금 특허가 돼 있고 국제 특허가 돼 있습니다. 그래서 그 방법보다는 우리만의 그 차를 만들되 한국의 소나무 향이 나는 차를 만들자 그래가지고 2001년부터 제가 특허 출원을 시작했었습니다. 제다법에 관한. 그런데 이제 그게 세 번, 2001년 이후에 세 번을 출원했다 다 반려를 당했습니다. 거절을 당하고, 요번에 이제 제가 강원도 원주에 있다가 이제 이 화계로 다시 회귀를 하면서 다시 이제 제가 수통향 홍차에 대한 특허를 출원을 해서 그게 이제 작년에 이제 출원이 되었습니다.
아, 그랬구만요.
네, 이제 그게 이제 홍차 특허로는 아마 지금 제가 알고 있기로 다 인터넷에 검색을 해봐도 세계 세 번째입니다.
예.
이제 고유 특허를 갖고 있는 것이 중국하고 중국의 정산소 총이 일본하고 한국에서. 그러고 나서 이제 바로 그 특허 획득하고 후발효차, 볏짚을 이용한 후발효차라 그래가지고 그거 역시 특허를 냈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사실은 이제 작년에 그 특허권이 작년하고 올 초에 전부 나왔습니다. 그래서 올해는 제가 도약의 해로 다 삼고 있습니다.
예. 예.
삼고자 하고 그렇게 다짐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근데 이제 환경에 대한 열악함이 있습니다. 사실은 지금 한국 차가 너무 가격이 비싼 게 인건비, 찻잎을 구입하거나 채다 하는데 그 인건비 비용 때문에 한국 차가 비싼 거거든요.
그러구만요.
예, 그런데 이제 그것을 좀 인건비도 절감을 하고 차의 품질은 어떻게 보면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가 하거나 두 단계 더 업그레이드해서 품질은 좋아지고 가격이 낮아지는 그런 방법을 지금 모색하고 있습니다.
예, 오늘은 권대장 티하우스에서 권 대장님과 함께 명장으로서 얘기를 나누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앞으로 이제 권 대장님의 차 이야기를 풀어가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